이제 뭐 퇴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음,
하지만 이분들 놀지 못합니다.
음,
쉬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음, 음,
부지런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새로운 일자리를 찾으실 겁니다.
음.
하지만 그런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데서 무리수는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하늘궁 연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육십 세가 되신 우리 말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음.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우리 육십 세라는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띠 분들에 다 병오생 분들을 딱 떠올리면은 불이야, 불.
음, 음,
성격도 불이고 어, 하는 일에도 빨리빨리 급하고 뭐가 빨리 안 되면 어, 막 진짜 조급증이 나오고 막 이런 분들이거든.
음,
그게 오히려 좋게 작용을 하면 아주 기회를 빨리 잡고 빨리 돈도 벌 수 있겠지, 그지?
음, 음, 음,
근데 어, 안 해야 될 시점들, 안 만나야 될 인연들, 예를 들어서 부부 궁리도 마찬가지고 뭐 인연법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사랑을 해도 진짜 빨리 불이 타.
음, 음, 음,
확 피를 보거든.
음, 음,
그러면 그거는 누구를 누구도 못 말려.
음,
근데 또 나중에 보면은 사라르르 꺼지는데 아이고 내가 왜 그랬을까, 그런 분들이 좀 많습니다. 뭐든지 급합니다.
음, 음, 음.
응, 응.
좀 그러면은 내가 뭔가 하나를 해야 된다 하면은 무조건 그걸 해, 빨리 해야 되는 분들인 거네요.
네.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
어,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오늘 할 일을 내일 미루지 말라. 아주 좋은 말이죠, 그죠?
음, 음,
근데 오히려 오늘 하지 말고 이번 달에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해.
음, 음,
앞에서는 예, 안 할게요 해놔놓고 뒤에 가서는 계약 다 해보고 뭐 다 진행해보고 그러고 또 안 돼서 또 와.
아, 음,
제가 그때 뭐 했는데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망했어요.
음, 음, 음,
하지 말라 했잖아요. 예, 이러면서도 그것을 지금까지도 무한 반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분들. 급한 성격으로 인해 가지고.
음. 아,
그러니까 인연도 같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꼭 연인만 인연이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네.
살아가면서 우리는 사람들하고 부딪힙니다.
음,
땅을 밟고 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인간관계라든지 이런 것도 잘 유지를 하면서 사셔야 되는데 어, 이분들은 들어오는 인연을 절대로 막지 않습니다.
음, 음,
뭐 그 사람이 좋고 나쁘고 이런 거 다 때려치우고 그냥 막 이분들도 다 하거든요.
음, 음,
하지만 끝을 보면 사람이 남아있지 않아요.
음, 아,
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 빨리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도 나한테 인연을 맺었을 때 이 사람이 나하고 어떻게 좋은 관계를 얼마나 유지를 할 것이냐, 이 사람의 성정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보고 어, 하시면 되는데 본인이 맞다라 하면은 뒤 안 봅니다.
음, 음,
무조건 고예요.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또 인간의 상처로 또 남죠.
어.
그런 일들이 좀 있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인간으로 인한 이런 배신이라든지 좀 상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네요. 음.
이분들은 본인들이 또 그렇게 선택했기 때문에 그거를 남을 욕, 남들만 욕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음.
내가 선택을 해서 맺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는 뭐 두말하면 안 되죠. 어, 어.
음. 그러면 선생님 봤을 때 이분들, 그래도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타고난 복들은 좀 어떤 게 있을 것 같은지.
음, 이제 뭔가에 있어가지고 어, 업무를 하신다든지 뭐 이런 걸 하시는 분들, 직장 생활을 한다든지 업을 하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추진력이 있죠.
음. 음. 음.
왜? 내가 이제 빨리 뭐든지 빨리 해서 성과를 이루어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거기에 따른 욕심도 있기 때문에 남들한테 인정도 받고 싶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빨리 흡수를 하시고 추진력이 굉장히 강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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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병오생들 분들도 옛날에 이제 따지면 부모님을 잘 만났다든지 내가 학문에 있어서 학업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조금 그런 분들의 성취를 많이 했다면, 어, 이루었다면은 나랏밥을 드신다든지 뭐 이름 있는 회사, 어, 뭐 안다는 뭐 그런 것들 자리에, 어, 이런 자리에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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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본인의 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왜?
아, 본인 일을 하시는 분들.
어, 인간의 굴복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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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공무원 있잖아요.
네.
한 소속의 그룹, 이렇게 소속에 되어서 일을 하지만 나라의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나라의 머리를 숙이는 거죠.
음.
그죠?
음.
어느 기관에서 있을 때 작은 회사들보다는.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굴, 머리를 숙이면서 일을 할 수 있지. 그 외에서는, 그리고 뭐 대기업들, 공기업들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거기서 이제 일을 할 수가 있겠지만 다른 데에서는 머리를 숙이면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이분들 직성 강해서.
음.
음.
음. 그럼 선생님, 이분들 작년 한 해 이제 갑진년은 좀 이분한테 좀 어- 어떤 한 해였던 것 같으세요?
갑진년에 오십아홉이었습니다. 아홉 수였습니다. 아홉 수지만 괜찮았어요.
네. 음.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동 변동수 이런 것들도 있었었고요. 그 이동 변동이 나쁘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괜찮게 돌아왔고, 어?
음. 음.
어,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삼살바위, 대장군바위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가지 말아야 되는 방위를 잘못 선택하셔서 조금 이렇게 파장이 있고 안 좋은 것들이 조금 들어오는 것들, 흉이, 흉살이 들어왔던 것들, 이런 것들은 좀 있을 수 있으나 본인들이 잘 이렇게 앉을 자리, 누울 자리를 잘 선택해 갖고 가셨다면은 어, 다른 토주하고 합의가 들어가지고 묵었던 성주는 내보내고 새로운 성주의 인연으로 인해서 토주에 합의돼서 이사운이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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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그런 것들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분들 을사년부터 해서 좀 새로운 운기가 좀 들어올 것 같은데 을사년엔 이분들 전반적인 운세 어떻게 보이시는지.
네. 이제 육십이 되죠.
음.
아이고, 이제 오자의 숫자에서 육십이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스스로에서에서도 조금 이제 변은 이곳으로 고개를 숙이니까 어, 조금 그런 것들, 겸손이라든지 그런 것들 좀 새기신다면 어, 을사년에서도 어, 이렇게 금전의 회전수라든지 음?
음. 음. 음.
어, 사업하시는 분들도 멈춤이 없고 계속 진행해서 이어져 나갈 것이고 어, 이제 뭐 퇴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음.
그죠?
음.
하지만 이분들 놀지 못합니다.
음.
쉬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음.
부지런하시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새로운 일자리를 찾으실 겁니다.
음.
하지만 그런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데서 무리수는 없습니다.
음.
괜찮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나이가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또 인생의 두 번째 좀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
아직 한창이시다 보니까 좀 그런 것들을 에서 보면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네, 네, 네. 네. 그리고 육십이 되었을 때, 을사년에는 괜찮게 올라가는데, 이제 육십 하나가 됐을 적에는 조금 환갑성주도 들어오지만, 이분들이 조금 묶이는 형국이거든요.
음. 음.
왜? 육십이 세, 육십삼 세, 육십사 세 막 이런 식으로 쭉 괜찮아요. 뒤에 운도.
음. 음.
하지만 그때 운이 조금 묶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실패를 하냐 성공을 하냐 또 달렸죠. 내년에서. 그래서 올해까지는 그래도 괜찮은 운으로 달려가실 것이다.
음. 음.
하지만 내년에 진짜 인생에 좌지우지하는 일들이 생길 수도 있다.
음.
그냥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올해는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달려가다가 올 하반기 끝자락에서 동지 섣달 음력으로 십일월 달, 십이월 달부터 바람이 조금 불기 시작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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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멀쩡하게 있었던 인바람이 불고 그러면은 부부관계에서도 충돌이 일어날 수 있고 연인관계에서도 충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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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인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음.
그러면 잘 쌓아왔던 지인들 간의 관계에서도 어긋이 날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왜?
음.
육십 하나에 부는 바람은 좀 셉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때 동지 섣달부터 구설수, 관재수, 시비수 이런 것들이 좀 따르거든요.
음. 네.
하지만 음력으로 시월 달까지는 괜찮다. 쭉 달려나갈 것이다.
음.
갑진년의 운세를 이어받아서.
음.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그럼 선생님 이분들 또 제일 또 궁금해하는 부분이 금전일 것 같은데 금전의 기운 따라 선생님 말씀하신 것만 잘 지킨다면은 잘 따라줄 수 있는 거겠죠?
네. 네, 금전 회전수도 괜찮기 때문에 음, 괜찮습니다.
음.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병오생 분들은 어, 저는 늘 말씀을 드리죠. 이분들도 아까 처음부터 영상을 찍을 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이분들의 급한 성격은 누구도 막지 못합니다.
음.
불입니다. 불.
음.
어, 그래서 성나면은 마구잡이로 나오고 싶은 말들 다 하십니다.
음.
하지만 올해 을사년에는 그것을 지키셔야지만이 좀 누르고 겸손, 내 화를 잘 다스리셔야지만이 건강에도 아무 문제가 없으실 것이고 인간관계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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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그것만 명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